엄마는 냄새가 너무 독해.
지아야 똥 쌌어? <laughs>
안녕하세요, 주간여성입니다.
안녕하세요, 주간여성입니다. 박민정.
한선경.
최석별입니다.
오늘의 주제는 부부사이 생리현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저는 팔 년 차인데 아직 안 텄어요.
진짜?
어.
대박.
그런 거에 좀 예민해서 남편이 트름하는 거 저는 정말 싫어요.
어.
딱 싫어. 정말 싫어요.
나는 연애할 때부터 우리는 다 터가지고.
어, 그러면은 뿡 소리가 나도 안 창피해서? 뿡 소리.
나는 뿡이 아닌데.
그거 뭐 빠방?
아니, 내.
아, 그 냄, 그 소리 안 나는 냄새?
나 그 스르르 나는.
그 쾌쾌하는데?
아니, 우리, 우리 신랑은 오리를 키우고 있어요.
뭐야? <laughs> 저는 이게 아가씨 때 이게 너무 이게 심했어.
음.
우리 오래 연애도 오래 했고 지금 결혼 생활도 해가지고 한 십오 년 차, 십육 년 차 이렇게 만났잖아요.
어.
근데 난 초반에 내가 이걸 너무 자주 했거든.
음.
그리고 방에서 너무 자주 했거든. 연애할 때 계속 붙어 있잖아요.
어.
그러니까 어떻게 이걸 숨길 수가 없는 거야. 처음에는 <laughs> 내가 신랑이 막 나중에 막 이러면서 막 하라고 하라고 막 이럴 정도로 또 하냐?
오바이트
또 하냐? 막 이러고 처음에는 막 참았어. 근데 얼굴이 막 똥똥이 오르는 거야.
그래, 똥똥 올라오잖아, 막.
옛날에 그 있잖아.
진짜?
방구 참으면 막 노래지잖아, 얼굴.
그 참을 수가 없었는데.
아, 너는, 너는 약간 생리현상이 이렇게 자주 나오는, 배출이
어, 나오는
어.
되는 사람이구나.
사람인데 이게 너무 참을 수 없었던 거야. 근데 나는 그걸, 그걸 겪으면서 나 원래 이런 사람인 줄 알고 그냥 살았거든요.
응, 응.
근데 나중에 아기를 키우면서 목구멍까지 막 아픈 거예요. 목구멍이 아파서 병원을 갔더니 병이었던 거야.
어?
이게 병이었던 거야.
아, 병?
어. 그래서 약을 먹었더니 싹 낫는 거야. 근데 그걸 모르고 십몇 년 동안 이걸 살았어.
어머, 어머. 트름을 한 거야. 근데 저는 방구가 소리가 안
어.
아,
나고
어. 그래, 그래.
바람 빠지는,
어,
바람 빠 그냥
어.
어, 어.
바람만 나오는.
그런 바람 빠지면서 배도 쏙 들어.
근데 저는, 저는 소리가 안 나니까 남편이랑 애들 다 있는 데서 그냥 툭했어.
응. 아무렇지 않게. 어.
저기 수아가 무슨 냄새가 진짜 엄마 무슨 냄새나, 어 무슨 냄새가 나 이러는 거야. 나, 난 진짜 나 좀 나쁜 엄마인 게 지아야 똥 쌌어? <laughs> 내가 너무 민망해서 내가, 내가 맡아서 너무 냄새가 심한 거야. 애들 똥 냄새 진짜 민망해서 지, 내가 너무 지아야 미안해.
어. 알아. 이러면서.
수아가 지아 막 팬티 이렇게 보는 거 아닌데 똥 냄새 나. 근데 결국에 끝까지 나는 아니야.
아니었어?
지켰어.
와, 대단하다.
지켰어.
아, 브라보. 나는 이미 소, 우리 가정이 소문났어.
난, 난 지키지 못했어.
우리 둘째 명, 저, 딱 정의를 내려줬어. 아빠는 소리가 너무 커.
어.
엄마는 냄새가 너무 독해. 그래서 내가 미안하다.
어, 혹시 변비, 언니 변비 있어요?
어. 그래서 내가 나 사과했잖아. 나 정말 얘들아, 나 엄마 정말 미안한데 엄마 병 있나 봐.
아, 웃기다. 아니 근데 진짜 심하신 분들은 병원에 가보세요.
나 가보려고.
그게, 그게 진짜 병일 수도
그러겠다.
방귀를 그러면 처음 어떻게 트게 되신 건지.
난 안 텄어.
너 저는
난 안
대단한 여자.
신랑, 신랑이 먼저 뽕했어요.
텄어.
그렇게 막 하지도 않았는데 어느 순간 커밍아웃이 돼가지고.
박미영.
근데, 근데 이게 좀 그런 게 저는 모르겠어요. 부부니까 다 이해하는 게 맞는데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이거에 조금 예민하면
그치, 싫어하면.
맞아.
매력이 떨어지고 뭔가 그, 그게 좀 있어.
맞아. 음.
매력 없는 여자예요.
그러니까 그런 것도, 그러니까 서로 막 너무
어. <laughs>
매력 없는 여자.
싫어하면 지켜줄 필요는 있어.
어, 근데 나는 내가 너무 싫으니까 참는데 이제 지하철 때문에 걸린 거고.
음.
어.
생리현상이 방귀 말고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코딱지하고 이러는 거? 내가 어저께 이거 주제를 한다고 얘기했다 그랬더니 마침 운전하면서 코에 손가락 들어가 있는 거야.
응.
누구 형 남편이?
<laughs> 어, 빠질 생각을 안 해, 손가락이. <laughs> 지켜보다가 그만해라.
채굴이 좀 기셨네 어제는.
아, 내일 우리 주제 이건데 그랬더니 야, 나를 건들지 말라 막 이러는 거야.
아니 나는 애들이 이렇게 코 파서 엄마 코딱지 하는 것도 되게 좀 그래 막.
야, 코딱지 하면 닦아주면 되잖아. 우리 먹어 자꾸.
아 왜?
아, 먹지 말라고. 먹지 말라고.
어, 간식 좀 줘야겠다 야.
닦어. 닦아.
혹시 특이했던 에피소드가 있을까요?
시댁 어른들하고도 텄어요, 저는.
아 진짜?
어쩔 수 없잖아. 참을 수가 없는데. 그래서 나중에 시어머니가 이제 어우 괜찮아졌어요 어머니. 그래가지고 이게 그랬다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어머니가 내가 힘들었다.
그 되게 심했구나.
되게 심했어요. 어, 그래서 왜냐면 난 참을 수가 없을 정도였어.
와.
참으면은 이렇게 배가 보이게 부풀었었어.
뭐 버튼이라도 있으면 모를까? 진짜?
진짜로.
그러니까.
<laughs> 꺽꺽꺽 하니까 어머니가 자기도 너무 힘들었대.
아 힘들지 솔직히 좀 불편하지. 나는 너랑 같이 못 지냈을 것 같아.
저는 <clears throat> 예전에 이게 형부가 누워 있었는데 앉았나? 일어났나? 하면서 우리 형부
얼굴에 방구 꼈어요? 그 지독한 방구?
매격으로.
아니
언니랑 사이 나빠진 거 아니야?
어, 했는데 형부가 거기 얼굴, 얼굴이 있는, 얼굴이 있는 거야.
어. 진짜 지독해.
아.
그 똥방구 냄새가 진짜 미쳐. 그 냄새는 진짜 사람 살인 미수야 그거.
웃긴 거 제대로 웃긴 거.
형부 미안해요.
조심해야 돼.
내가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할 테니까 그만 얘기합시다.
세상에 많은 방구쟁이들과 <laughs> 트름쟁이님들 뭐 일부러 그러셨겠습니까? 길게 생활해야 되는 부부 생활에 있어서 서로 싫으면 지켜주면 되고 뭐 이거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다고 그러면 편하게 트시면 되는 건데 변비 있으신 분들은 좀 조심합시다.
전국에 계신 우리 스컹크 가족 여러분, 저희 냄새 독하다고 너무 주눅들지 말아요.
<laughs>
저도 곧 건강검진을 가도록 할 거거든요.
대장내시경부터 합시다 수면으로.
아, 우리 일단 건강, 내 몸이 건강한지 확인한 후에 당당해지자고요. 맞아.
혹시 나는 더한 방구를 껴봤다 <laughs> 이런 분들 있으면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고 저희 주간여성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좀 많이 많이 해주세요.
어. 저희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